성경학자들은 본서의 저자를 에스겔 선지자로 추정합니다. 이는 크게 세 가지 이유로 정리됩니다. 첫째로 본서의 1장 3절과 24장 24절 말씀에서 선지자 자신을 1인칭으로 언급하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본서의 내용과 문체의 일관성이 한 사람의 단일 저작으로 보기에 충분합니다. 셋째로 위대한 역사가 요세푸스를 비롯한 초대교회 교부들이 이를 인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서의 기록 시기를 계산하기 위해선 우선 에스겔 선지자의 타임라인을 정리해야 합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BC 622년경 요시야 왕 때 출생해서 바벨론 2차 침공 때 여호야긴 왕과 더불어 바벨론의 포로가 됩니다. 포로가 되고 즉 5년째 여호야긴 5년 BC 593년경에 선지자로서 소명을 받게 되죠. 이때 그의 나이가 대략 30세 정도였습니다. 이후 바벨론 포로지에서 22년간을 사역하고 BC 560년경에 죽은 것으로 추정합니다. 학자들은 이 에스겔이 본서를 그의 활동 후반기에 기록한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시기의 대표적인 선지자로는 예레미야와 다니엘이 있습니다. 에스겔서에는 60여 차례나 반복되는 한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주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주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아멘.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불러서 소명을 주시고 메시지를 주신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원하셨던 것은 포로가 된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리라는 것입니다. 이는 반대로 여기면 유다 백성이 나라를 잃고 포로가 된 것은 하나님을 오해했기 때문이죠. 유다 백성에게는 두 가지 오해가 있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선민은 결코 이방인들에게 멸망하지 않는다. 둘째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은 결코 이방인들에게 짓밟히지 않는다. 이러한 두 가지 오해는 결국 죄악으로 치닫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오해는 결국 하나님을 향한 죄악으로 이어짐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본서는 하나님에 대한 무지로 유다 백성이 나라를 잃고 이방의 포로가 된 사실을 집중 조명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결코 본서의 주제가 아닙니다. 본서는 어떻게든 유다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회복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당신의 거룩하고 선하심을 본받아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시죠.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새 예루살렘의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새 예루살렘을 소망하며 새 예루살렘에 합당한 자로서의 삶을 살기를 권면하셨던 것입니다. 본서는 크게 4개 파트로 구성됩니다. 우선 1장에서 3장까지 에스겔 선지자가 어떻게 소명을 받고 또 파송받았는지를 기록합니다. 다음으로 4장부터 24장까지 유다에 임할 심판을 기록하고요. 25장에서 32장까지 모압과 암몬 등과 같은 이방 나라가 받게 될 심판을 언급합니다. 마지막으로 33장에서 48장까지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소망으로 마무리합니다. 바벨론의 2차 침공 때 여호야긴 왕과 더불어서 포로가 되었던 에스겔. 그는 바벨론의 그발강가에서 소명을 받습니다. 그는 유다 백성의 고난 속에서 그를 향한 하나님의 사명을 발견합니다. 고난은 눈물로 사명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의 시간에 눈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해 마르지 않는 뜨거운 눈물로 기도하십시오. 그러할 때 내 인생의 고난 속에 감춰진 사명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눈물의 기도로 하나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명은 하나님의 시간과 인간의 시간의 교차점입니다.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는 내 인생의 고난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시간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